안녕하십니까. 막걸리를 사랑하는 남자 막걸리 헌터 막사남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장마의 영향으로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막걸리를 또 한잔 하려고 이렇게 또 사냥을 해 왔습니다. 얼마 전에 고성에 갔다가 한잔 먹은 건데요. 고성 해양심층수로 만든 달올주 고성쌀로 빚은 명품 우리술입니다. 자, 요거 그때 부드럽다고 말씀드렸는데 한잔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손으로 몽손이 따라 가지고, 자, 다들 한잔 하시죠. 이야, 좋다. 네, 어우, 맛있습니다. 고성 달올주. 우선 저기 호박전을 했는데요. 먼저 고추를 하나 먹어보고, 매콤합니다. 자, 호박전. 비 오는 날은 호박전이죠. 자, 이렇게 좀 제가 부쳤습니다. 자, 부쳐가지고 청양고추, 간장 딱 올려서 한 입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호박전을 다시 달올주를 흔들어서, 이 호박전을 사실 조금 오래된 걸로 해서 했더니 뭐 괜찮은데 또 밀가루 대신 메밀가루로 했습니다. 메밀가루에다가 계란 넣어서 했는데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그럼 한 잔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잔 더 하시죠.
이야, 좋다. 이야, 이거 맛있는데요. 달올죽에 또 푹 빠져봅니다. 간장만 찍어서. 괜찮습니다. 고추 맵네요. 근데 이 고성의 옛 그 지명 이름이 달올이라고 그때 말씀드렸는데, 근데 이거 달올이라고 하면 사실 따로 따로 뭐 이렇게 설명이 있나? 아, 여기 있네요. 달올은 여기 잘 안 보일 텐데 작아서, 달올은 고구려 시대 강원도 고성군의 옛 지명입니다. 이렇게 또 자세하게 쓰여져 있습니다. 강원도 고성쌀 12.4%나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게 또 그 쌀 벼 재배하는 농가들 많이 어렵죠. 어려운데, 이런데 또 쌀 소비가 되네요. 여러분들도 밥 참 많이 드세요. 밥도 많이 드시고 우리 농민들 생각해서 한 잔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손으로 자. 이 잔이 좀 작아 보여도 잔이 좀 이제 큽니다. 많이 들어가요. 자, 다들 한 잔 더 하시죠. 이야, 아, 맛나네요. 야, 이번에는 자, 청양고추를 간장을 딱 찍어서 올리고, 한 개가 좀 작습니다. 두 개를 해서, 자, 괜찮은데요?
뭐 내일 모레 계속 비 소식이 있는데 여러분들 장마 피해 입지 않도록 다들 장마 대비 잘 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